네, 이번 과목은요, 다섯 번째 과목입니다. 이 다섯 번째 과목은 바로 건설 재료학인데요. 우리 이거는 이천십팔 년 삼월 사일 날 제일 회 문제가 되겠습니다. 팔십일 번 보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특성을 가진 플라스틱의 종류는 그랬는데 이 플라스틱은 어떤 플라스틱일까요? 첫째, 가열하면 연화된대요. 연화는 뭐예요? 물렁물렁해진다. 연화 또는 융해요. 얼음이 녹아서 물이 되는 것 같이 된다 그랬어요. 가소성이 되고, 그럼 다시 말하면 열경화성이 아니고 열가소성 플라스틱을 의미하고요. 냉각하면 경화하는 재료이다. 분자 구조가 세상 구조를 이루어졌다 그러는데 이것은 아크릴 수지를 말하고 있죠. 왜? 열가소성 수지자 연화 또는 융해 가소성이 된다 그랬어요. 분자 구조가 또 세상 구조를 이루어졌다 그랬어요. 그래서 아크릴을요, 조금 더 설명하면 이걸 일명 유기유리라 하여 아예 옛날부터 비행기에 방풍유리도 사용하고 있고요. 특히 얘의 용도는요, 스크린이라든지 칸막이판, 창유리, 건물 내외장용 스프레이 코팅 재료로도 쓰이는 것이나 단점이 있다면 바로 이렇게 색깔이 누렇게 변하는 결점이 바로 아크릴 수지의 단점이 되겠습니다. 역시 우리 교재 오 다시 백십이 쪽 아크릴 수지로 되어 있고 이거는 수없이 반복되었던 문제가 되겠습니다. 팔십이 번입니다. 팔십이 번은 경질이며 단단한 재료이고요. 흡습성이 적대, 단단하니까 당연히 흡습이 없고 적은 특성이며 도로예요. 도로. 도로나 마룻바닥에 까는 두꺼운 벽돌입니다. 원료는 연화토 등을 쓰고 식염유로 시유소성하는 벽돌은 뭐 이거는 뭐 이렇게 보면 바로 포도벽돌을 말하는 거죠. 이게 포도벽돌 자체는 경질하고 흡수성이 더 주로 용도가 뭐예요? 용도는 도로라든지 마룻바닥에 까는 두꺼운 벽돌을 우리는 바로 그 포도벽돌이 되겠고, 원료는 연화토를 사용하고 주로 식염유로 시유소성하는 것이 바로 포도벽돌이 되겠습니다. 역시 우리 교재 오 다시 칠십 쪽 합격날개 합격 예측에 적중되었던 문제 되겠습니다. 팔십삼 번입니다. 건물 바닥용 제품에 해당하지 않는 겁니다. 바닥이 아닌 거예요. 주로 타일이니까 바닥이죠. 염화비닐 타일, 아스팔트 타일 바닥에. 리놀륨이 뭐예요? 우리 대표적인 요사이 바닥에 까는 거죠. 시멘트 siding board는 뭐죠? 우리 요사이 말하는 그 판넬 집에 주로 많이 사용하는 건물 외벽용 마감재가 바로 siding board가 되겠습니다. 답은 삼 번입니다.
팔십네 번째 문제 되겠습니다. 에이엘씨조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겁니다. 규산질 석회질 원료를 주원료하여 기포제와 발포제를 첨가하여 만든 거 맞죠? 가볍게 만든 거. 경량이며 내하성이 상대적으로 우수하죠. 별도의 마감 없이도 수분이 차단돼 주로 외벽에 사용된다. 그 다음에 동일 용도의 건축자 중 상대적으로 우수한 단열성을 가지고 있다. 여기서 잘 알아둘 게 있어요. 규산질 석회질 원료로 한 것은 맞아요. 그러나 경량이고 내하성이 상대적으로 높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별도의 마감 없이도 수분이 차단돼 주로 외벽에 사용된다. 이게 외벽이 아니죠. 그럼 반드시 내벽에 사용할 수, 외벽에 사용할 수 없는 것이 바로 뭐요? 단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팔십오 번입니다. 팔십오 번은요. 도막 방수제 및 실링제로서 이용이 증가하고 있는 합성수지, 기포성 보암제로 쓰이는 것이, 이건 대개 다 도막 방수제라든지 실링제로 이용이 증가하고 있는 합성수지 기포성 보온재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은 바로 폴리우레탄이죠. 폴리우레탄이 아니고 여기서 폴리우레탄이 아니고 폴리에틸렌이 아니고 폴리우레탄을 말하죠. 이 폴리우레탄은요, 발포시킨 것은 강하고 내노화성, 내약품성이 좋다고 뭐 오래 사용할 수 있다. 이만 노화성. 내열성, 열전도율이 작고요. 탄력성과 내마음 우수하고 용도는 보온 단열재 또는 방음재, 접착제, 바닥재로도 쓸 수 있는 것이 바로 폴리우레탄 수지가 되겠습니다. 팔십육 번입니다. 건설용 강재요. 다른 말로 철근의 재료 시험 시 항목이 일반적으로 제외되는 것은 압축 강도 시험 뭐예요? 압축은 콘크리트에 사용하는 거고요. 인장 강도라든지 인장 강도는 뭐 이렇게 쇠를 잡아 당기는 걸 말하죠. 밴딩은 이렇게 구부리는 거요. 연신율도 역시 늘어난, 늘어나는 양에 따라서 하는 것. 바로 압축 강도는 콘크리트 시험에 사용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압축 강도는 공식으로 한다면 시험체 단면적분의 최대 파괴 하중으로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역시 콘크리트 시험의 적용은요, 케이에스, 케이에스에프 이사구오에 다시 이공일공에도 적용되어 있는 문제고 여기 명쾌하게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팔십칠 번입니다. 알루미늄의 특성이에요. 알루미늄은요, 경금속이고 비중이 이 점 칠이고 용융점 불과 육백육십 밖에 안 되죠. 그럼 순도가 높은, 높을수록 내식성이 좋지 않다가 아니고 뭐라 하겠어요? 이게 좋다죠, 좋다. 역시 순수한 알루미늄이 좋습니다. 금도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뭐요? 이십사 케이가 순도가 좋은 거죠. 그래서 틀렸어요, 벌써. 알루미늄은 알칼리나 해수에 침식되기 있어요. 알칼리 해수에 침식되기 때문에 우리는 방지하는 방법으로 대책을 코팅을 하죠. 또 콘크리트 접합하거나 흙 중에 매몰된 경우는 부식되기 쉽고요. 내화성이 부족. 왜? 용융점이 불과 육백육십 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잘 녹아버립니다. 그래.
그래서 알루미늄 판은요, 순도가 높은 것은 내식성이 크고 빛이나 열의 반사성이 커서 지붕 이끼 재료도 적당하고 가공품 흡음판, 새시 등으로도 잘 쓰이고 있습니다. 팔십팔 번인데요. 콘크리트용 골재 요구 품질에 관한 조건은 옳지 않는 겁니다. 시멘트 페이스트 이상의 강도를 가진 단단하고 강해야 됩니다. 이거는 시공에서 나왔던 문제네요. 운모가 함유된, 운모가 함유되면 안 되죠. 당연히. 연속적인 입도 분포를 가져야 하고 표면이 거칠고 구형에 가까워야 돼요. 표면이 거칠어야 시멘트 부착도 잘 되고 구형에 가까워야 되죠. 골재 요구 성능은요, 여기뿐만 아니라 시공에서라든지 또는 뭐요? 건설 안전기술 사 과목, 육 과목에서 잘 나오는 거죠. 그래서 골재의 성질은 시멘트 혼합물의 강도보다 굳어야 하고 석회석, 사암 등의 연질 수성암은 부적당하죠. 골재는 불순물이 포함되지 않아야 한다. 점토분, 유기물질, 염분, 지방질, 유해량이 삼 퍼센트 이상 포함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운모가 포함되면 안 되죠. 골재 입형은요, 둥글둥글한 구형이 가장 좋으면 약간 거친 것이 좋습니다. 골재 입도는 조립에서 세립까지 골고루 섞어야 합니다. 골재 최대 최소 치수 범위 내의 골재를 선택하고 골재는 경석에 관할수록 대략 비중은 이 점 육 이상을 쓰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삼월 육일 날 기사에도 출제가 됐었습니다. 팔십구 번 보겠습니다. 팔십구 번인데요. 아스팔트, 루핑의 생산에 사용되는 아스팔트, 이거 뭐예요? 이건 아스팔트 루핑에 쓰는 것은 바로 blown, blown 아스팔트죠. 이 blown 아스팔트는 가장 건축공사에 많이 사용되죠. 중질 원료를 가열해요. 공기를 넣어가지고 연화점을 높여가지고 연도를 조절한 아스팔트를 우리는 blown 아스팔트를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이 아스팔트는 루핑 생산에 사용하기 때문에 방법이 바로 blown 아스팔트가 되겠습니다. 구십 번입니다. 일종 점토백도를 흡수율 기준으로 옳은 것은 일종, 일종 점토백도는요, 흡수율은 몇 퍼센트야? 십 퍼센트 이하가 돼야 합니다. 그래서 일종은 십 퍼센트 이하, 압축 강도는 이천, 여기 알아둘 거예요. 이게 센티미터로나 킬로그램으로 나타내면 어떻게? 이천사백오십이 되겠죠. 이렇게 알아두고, 그 다음에 이 종의 흡수율은 십삼 퍼센트 이하, 삼 종은 십오 퍼센트 이하가 되겠습니다. 특히 일 종은 외관 및 치수가 매우 정확하고 색깔이 어떻게? 적갈색입니다. 흡수율이 십 퍼센트 이하고 두드리면 뭐가 돼요? 새소리가 납니다.